그래? 그러면은 간단하게 토랑모님 거 하나랑 명리님 걸로 스타트하는 도키도키한 버그 라이프 대잔치 먼저 하고 시작해볼까? 이따가 비티너스님 시간 되면은 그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여기 이제 앉으면 아 이렇게 세 명이 앉았는데 이렇게 하면은 <laughs> 어? <laughs> 이렇게 날아가지고 어? 안 앉아져. 어 뭐야? 아 이쪽 페인트 발라서 못 앉는다고? 겠습니까? 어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또, 또 뭐가 있어? 에임이 좋을 시 공중에 날고 있는 사람도 맞춰서 날릴 수 있다고?
늘 하늘 위에 있습니다. 종종 내려와서 걷기도 해야 돼.
<laughs> 어? 그거 가능할까?
차!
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아! <laughs> 오, 이, 이게 되겠구만. 아, 여기서 떨어지는 거야? 아, 저렇게 되는 거구나. <laughs> 어, <laughs> 꽤나 폭력적인데? 난 왜 안 돼? 근데 이거? <laughs> 어, 뭐야. 아니, 이러고 있는 거 저 둘이서 쳐다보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Superhero landing. 음. 이거 하는 방법이 뭐예요? 모바일만 돼 또? 아, 화면을 멈춰야지만 가능하다고? 난 안 되는 걸로. 어, 그래도 토랑모님이 하는 거를 봤다. 아, 오토바이도 되는 거야? <laughs> 어, 어, 마비, 마비카, 그, 거기 아니야. <laughs> 이상하다. 실로딘이 바이크 잘못 만들어줬다. 아, 아, 웃겨라. 종류가 되게 많다. 어, 나도 여기서 같이 구경해야겠다. 우리 같이 구경할래? 실로닌 세 명이서 보는 걸로 해야겠다. <laughs> 어, 아, 어, 이거 키니치 이 스킬 그거다.
흰 기러기의 날갯짓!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오, 어, 미, 밀기도 하네.
<laughs> 밀어. 집어넣어. 아, 까비. 이거 뒤로. 어, 이것도 슈퍼히어로 엔딩이네. 어? 아, 사라지는 것도 가능한 거구나. 내가 사라져 볼게. 얍. 자, 다음. 아, 아, 왜 얘야?
일어나.
<laughs> 가. 가. 가라고. 자, 그러면은, 아! 궁 채우고 오는 동안 비눗방울? 어, 그래요. 비눗방울 가자. 추천캐는 얼음캐 or 푸리나. 가자. 어디 있지요? 자, 이번 버그는 이나즈마, 아, 버그라고 해야 되나? 이나즈마 비눗방울 기믹이라고 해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추천캐는 얼음 캐릭터나 푸리나로 하면 된다고 합니다. 저기 비눗방울 보이냐고?
오랫동안 돌아다녔으니 좀 쉬어야지.
아, 어어어어어어, 비눗방울 보여요. 비눗방울 보여. 저거 왜? 아, 저걸 밟는 거야? 그냥 밟기만 하면 돼? 밟기만 하면 된다고? 오케이. 그럼 이렇게 해서 날아가면 되는 거야? 오, 이게 뭐지? 근데 왜 쟤만 저렇게 물방울이 이렇게 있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밟아라. 어. 이렇게 밟으면 어? 어? 없어졌어. 어? 아. 아, 아, 아.
헤이.
요거, 아, 밟아야 돼? 아. 세 번째.
끝없는 환상.
A few moments later.
잠깐만. 오, 오, 이거 뭐야? 먹었어.
얼어붙어라. 얌전히 있어.
뭐 이게 나온다고? 이게 끝이야? 아, 아. 아, 근데 노랑 표시까지 떠가지고 나 거기서 뭐 있는 줄 알았는데 뭐 아무것도 안 주네.
공연을 시작하지.
그래요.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가시죠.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
오, 이번에는 케이야구나. 이야. 어, 근데 눈은 깜빡인다. 모션은 멈춰. 어, 무서워. <laughs> 이거 뭐야? 자, 이제 아를레키노 궁극기.
이곳에서 떠올라라.
아, 오, 멋있어. 자, 다음은 어, 야란. 아, 헐, 설마 야란 궁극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꽤 있겠는데?
어? 아, 오, 뭐야, 뭐야. <laughs> 씨, 와. 이거 그 예전에 런 관련돼서 그 한창 유튜브 그 릴스 유행했던 그거 기억나요? 아이, 관객 세 명 이러고 있는 거 진짜 웃긴다. 대중도 없어. 한 명은 그냥 한눈이고 한 명은 그냥 지치고 한 명은 그냥 사유야. 어, 이거 내 마음속에 저장도 그러면은 이거 그거 되나? 음, 나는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laughs> 하이. 어, 히다도 눈은 깜빡여.
단단히 미쳤네.
<laughs> 지혜 씨는 다 보고 있다고.
준비.
어, 오, 이것도 되는구나. <laughs> 어, 너무 잔인한가? <laughs> 아, 어, 뭐야. 총이 왜, 총이 왜 저렇게 돼 있어? 뭐야, 총 왜? <laughs> 어? 아, 이거 사실 여기가 아니어도 된대요. 다운 와이너리기는 한데, 그, <laughs> 아, 야란 점프하는 그것도, 어, 이것도 된다. 야, 아니, 활캐들 낙공이 진짜 멋있어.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오오오오. <laughs> 나는 딴 건 모르겠고 이 눈 깜빡이는 게 제일 웃겨. 이 구도. <laughs> 어, 약간 그거 같지 않아? 되게 스탑 모션 같지 않아? 어, 사라졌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어디 갔어? 어? 행추가 치치를 보고 도망갔어. 뭐야? 아, 끝났어요? 아하. 고생 많았습니다, 토랑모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뉴비가 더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